네, 안녕하십니까, 형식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스크립트 소개를 해볼 건데, 먼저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쿠키런 스크립트를 해볼 건데, X 해주고 제거하고 추가 내장 정보를 가져오기, 다음 쿠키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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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 이. 자, 이거는 뭐라고 하면 되냐면 보더맛 쿠키라고 보더맛 쿠키라고 보시면 되고, 얘는 점프 강화 붙어요. 얘는 닌자맛 쿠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막대기 생겼을 텐데요. 이건 구렁이 쿠키. <coughs> 제가 목이 좀 쉬어가지고. 근데 신띵님 다 아시겠죠? 그님이 저보고 영상 초보자라고 놀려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도저히 못 참겠다 싶어서 영상 올리게 되는데, 자기는 스크립트도 올린 거 없으면서 남을 욕하네. 아, 이거 진짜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그리고 어떤 분은 또 점프맵을 못한다고 그러시잖아. 어? 누구야? 씨. 걸리기만 해봐. 씨. 이름 박성훈 다 들었어? 어? 네, 쿠키런 서버는 다 있, 쿠키런은 다 있고요. 이제 다음 스크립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톰은 맨 마지막에 할 거고, 아, 나루토 스크립트는 뭐지? 나루토 스크립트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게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브금을 네, 이렇게 있죠? 하나하나 다 치면 됩니다. 나선 환 치고 모래 팔기 육십사 장은 뭐예요? 네, 이렇게 생기는데 하나씩 소개를 해볼까요? 먼저 막대기, 텔포, 쇼, 하, 쇼, 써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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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서 이런 식으로 텔포 하는 거고, 이거는 아시다시피 나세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땅굴 팔 때 추천드리고, 이런 식으로 텔포, 텔포 보시면 보셨나요? 잘못하시면 이거 텔포를 합니다. 네, 이제 이거는 일회용 일회용 팔기 육십사 장, 팔기 육십사 장이고, 아씨, 내 템. 나루토 모드도 소개가 좀 끝난 것 같은데 빨리빨리 끝, 빨리빨리 해야 되거든요, 이거. 제가 십 분밖에 못 찍는데 영상을 지금 벌써 사 분 넘었거든요? 두 편으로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나루토 또 있는데. 이걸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야겠다. 나선환이 어디 있지? 네, 스크립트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한테 보일 때는 이제 세트홈 스크립트인데요. 마지막 스크립트인데, 네, 이번 스크립트는 자, 제가 여기에서 저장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짝대기 긋고 세트 홈을 치시면 됩니다. 그러시면 이렇게 홈이 지정되었다고 뜨죠? 그런 다음에 막 이렇게 돌아다녀요. 못 갈 정도로. 제 이 스크립트가 마음에 들기 때문에 나중에 탈출맵 할 때도 이 스크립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그 박스버스님도 스크립트를 영상 올렸다고 하네요. 학교에서 들었는데, 네, 이제 다시 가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그러면 당신의 홈으로 이동되었습니다 하면서 여기로 와요. 어때요? 신기하죠? 다음 주에 봐요. 뿅!